자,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71장입니다. 찬송가 171장. 찬송가 171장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찬송가 171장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배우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자, 우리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15절까지 나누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절부터 15절까지 우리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 거기 38폐 된 병자가 있더라. 것을 보시고 나가고자 하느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자리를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이날은 안식일이니 이르되 안식일인데 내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같이요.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이 말씀 통해서 베데스다의 기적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이 명절은 그 유월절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그 30즈음에 시작하신 공생애를 3년간 우리 활동을 하셨다고 그렇게 우리가 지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3년을 어떻게 계산을 했을까요? 바로 요한복음에 유월절을 3번 보내신 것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3년간 공생애 활동을 하신 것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유월절, 1년에 한 번 지키는 유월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원래 주 활동 무대는 지금은 갈릴리였었습니다. 네, 갈릴리에서 그리고 사마리아로 가셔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오신 것입니다. 북쪽에서부터 이제 남쪽으로 거슬러 이제 내려오신 것이죠. 그러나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라고 우리 1절에서 표현하는 것은요, 예루살렘이 고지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갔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 양문, 그러니까 성전에 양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양을 드리고 내는 그 전용 문인 양문이 있는데 그 곁에 베데스다라는 한 연못에 도착하셨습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은요, 그 이름 뜻이 자비의 집입니다. 자비의 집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을까요? 바로 그곳은 치유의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사실은 치유의 효과는 있지만 언제 있을지 모릅니다. 그 치유가. 왜냐하면 언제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그 때와 시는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 하지만 어쨌든 천사가 내려와서 그 물을 움직이게 할 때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은 고침을 받는다라는 그런 전설 때문에 그 연못에 많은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행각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말하자면은 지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기둥이 있고 지붕을 만들어 놓고 이것을 쭉 길로 연결한 것인데 그게 다섯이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사람들이 거기에 서 있는 사람, 누워 있는 사람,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몰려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눈에 들어온 한 사람에게 말씀을 거십니다. 그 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누워있는 병자입니다. 무려 38해를 누워있는 병자입니다. 이 38해를 누워 있었다는 것은 곧 무엇을 가리키는 겁니까? 이 사람이 38번 최소, 천사가 언제 내려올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최소 38년간의 절망을 맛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누워있기 때문에 절망이기도 하지만 천사가 실제로 내려왔다면 내려오는 것을 보고도 달려갈 수 없어서 절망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 눈앞에는 지금 저 기회를 잡기 위해서 달려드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 중에 그것에 당첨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면서도 나는 저렇게 될 수 없어서 부러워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이 바로 이 누워 지내는 병자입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은 사실은 이름은 자비의 집이었지만 그러나 실상은 전혀 자비롭지 않은 집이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이 이 병자에게 말씀을 거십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무엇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혹시 나를 좀 넣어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죠. 사실 이 병자는 여러 사람에게 그런 부탁을 했을 것입니다. 나를 좀 넣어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어느 누가 이 사람을 넣어주려고 했을까요? 자기가 먼저 들어가려고 했겠죠. 또는 자기의 가족이 먼저 들어가려고 했었을 것입니다. 이 베데스다라는 연못은 어떻게 보면 치유라는 그 천사 또는 하나님의 언제 있을지 모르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주는 그런 곳이지만 실상은 치열한 경쟁, 선착순 한 명이라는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 잔인한 집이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이 사람은 이 예수님에게 가능성이 없는 부탁을 합니다. 혹시 나를 좀 넣어줄 수 있겠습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요, 아직 예수님에 관하여 온전히 모르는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생각하는 틀 안에서 최선을 항상 말하는 것이 이 사람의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항상 사람의 생각을 능가하셔서 일하십니다. 예수님은 무엇라 하시나요? 우리 8절과 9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아멘. 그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네, 8절 9절. 네, 감사합니다. 예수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사람이 곧 나아서 들고 걸어갔다. 예, 성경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예수님이 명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사람이 바라거나 그리고 이 사람이 부탁한 것을 뛰어넘습니다. 나를 저 물에 넣어 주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 즉시 일어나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의 생각은 사람과는 다릅니다. 사람과 왜 다를 수밖에 없을까요? 사람은 우리가 살아본 경험, 그 경험조차도 죄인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의 법칙과 경험 안에서 우리는 움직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죄를 이기시는 분이시며 세상의 주관자이시기에 그것을 항상 뛰어넘습니다. 우리의 생각은 항상 여기까지 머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이상을 능가하십니다. 나를 넣어줄 수 있습니까? 선착순 1번으로. 그러나 주님은 진정한 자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기회가 많다고 합니다. 좋은 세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실상 막상 뛰어들어가 보면 기회는 없고 그 안에 자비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그 안에 수많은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열매를 거두게도 하시고 그 안에 진정한 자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우리의 생각, 저와 여러분의 생각은 38배 된 병자와 같이 내가 어떻게 저기에 들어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그런 사람들입니까? 아니면 그것을 뛰어넘어 능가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내가 어떻게 하시든지 주님이 가장 좋은 자비를 허락하실 것을 신뢰합니다라고 믿고 나아가는 그런 사람입니까? 우리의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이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하는 기도는 우리가 정해놓고 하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주님께서 역사하시기를 맡기는 기도입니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우리가 해왔던 경험에 비추어서 이건 안 돼, 이거는 할 수 없어라고 말하는 그런 인생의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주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는 주님께 맡기는, 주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비와 최고의 열매를 허락하실 것을 항상 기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이후에는 그 안식일에 관한 논쟁이 벌어지는데요. 이것은 그 다음 본문 부분과 연결되기 때문에 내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본문에 관하여 그 교훈만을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은 우리를 능가하여 일하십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재단하지 말고 우리의 경험으로 판단하지 말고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주님께 맡길 때 말뿐인 자비가 아니라 최고의 자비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여러분에게, 우리 가족에게, 자녀에게 흘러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뿐인 베데스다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그 비참함, 그러나 그것을 뚫고 그곳에 진정한 자비를 베푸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신뢰합니다. 하나님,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문제조차도 내어 맡기며 주님이 가장 합당한 때에 이루시기를 기대하며 우리가 인생을 달려가게 하옵소서. 진정한 자비의 주인, 진정한 사랑의 주인이신 주님을 신뢰하며 오늘을 맡깁니다. 또한 일주일을 맡기며 기도할 때, 그리고 또한 오늘부터 진행되는 우리 유초등부 성경학교를 위하여 또 주님께 맡겨 의지하옵나니 주여, 우리의 가정, 교회, 또한 우리 유초등부 성경학교 모든 일정들 안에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그리고 또 말씀드린 대로 우리 유초등부 성경학교가 오늘부터 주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또 모든 또 활동들, 또 모든 외부 일정, 그리고 또 모든 봉사와 섬김과 또 그 모든 교육, 그리고 우리 자녀들 정말 믿음이 그리고 말씀이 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이제 오늘 일과를 마치면 또 멀리 이동하는 우리 성도님들도 계실 텐데요. 또 모두 안전할 수 있도록 또 아울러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주여 이름 크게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모든 상황과 형편 속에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억하사 아버지 하나님